안녕하세요. 저는 효서성냥이의 귀엽고 깜찍한 녀석입니다. 저는 오늘 처음으로 엄마 아빠랑 같이 캠핑을 가요. 야호! 오늘은 물개도 있고 시나모롤 가방도 오늘 아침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엄마가 어, 한 개 더 사줬어요. 이거는 필통 같은 건데 안에 화장품도 넣을 수 있고 샤키 같은 거 뭐 그런 그런 것도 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출발해 볼까요?
고고싱! 저희 엄마예요.
잔소리 대마왕이죠.
별명은 잔소리 대마왕.
방구쟁이 효서예요. 제 딸이죠.
아하!
<laughs> 말을 참 안 듣죠.
효서야, 이게 뭐라고?
레일바이크.
바이바이.
안녕. 이제 캠핑장에 도착해서 이제 놀아볼 건데, 어, 캠핑장에는 저쪽 밑으로 내려가면 이번에 저희 방이랑 있거든요. 지금 너무 눈부셔가지고. 근데 오늘 저녁에 또 마시멜로를 저기서 구워 먹을 건데, 구워 먹어가지고 샌드위치처럼 먹고 또 고기도 구워 먹을 거예요.
Donne-moi du baume au cœur, arrêt sur image au soleil d'été, l'instant de bonheur fixé à jamais Même si c'est un leurre, même si le vent s'en amuse, j'ai capturé mon rêve et tes baisers.
이제 말할 수 있는 되네. 앵무새야.
Ce sont les regrets en loup qui filent le blues. Bain de soleil et cocktail, sieste et chaise longue. On
핀란드 사우나 해보고 우영시간 열 시 이십이 시야. 수영복이나 사우나복이나 반바지나 반팔비, 티 입장 가능. 수영복 입고 와주신대요.
우와.
엄청 더워요.
어때, 어때요? 그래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더워요.
어,
더워요. 맞네?
어때?
가을 가고 싶은데 사장님한테 말해봐.
따뜻하지?
대박. 이제 슬리퍼를 벗고 들어갑니다.
조심하세요. 이, 이 추운 가을, 효서는 수영장에 들어갑니다.
저 너무 깊은데요? 완전 깊은데요? 어떡해요? 아, 그럼 정말? 아, 왜 깊은데?
한 칸 더도 못 내려가?
네.
아, 그러면 안 돼.
빨리 빨리 들어와 주세요.
내려가면 되네.
되네.
응.
효서 추워, 안 추워? 물이 어때?
네. 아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덮어지 마요.
지금 가을이라서 수영 못하는 줄 알아가지고 구명조끼도 못 챙겨왔고 물안경도 못 챙겨왔답니다. 어떡해요. 꼭 필요한 물안경이랑 저 근데 구명조끼가 있어요. <laughs> 야, 갈수 있는데.
친구들, 제가 이제 저쪽에서 이제 수영 마치고 밥을 먹을 거예요. 고기를 먹어요. 그리고 너구리 짭, 너구리도 먹어야 돼요. 그 라면이에요. 마치 다 먹고 후식으로 마시멜로 구워서 과자 위에다가 어, 마시멜로 올리고 초콜릿 올리고 다시 과자 위에 올리면 짠! 완성이죠. 한번 그러면 아저씨한테 불을 피워달라 해볼까요?
음. 네.
고고 싱! 먹방 시작! 여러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피 아닙니다. 케찹이에요. 라면 맛있게. 음. 입에서 연기가, 연기 같은 게 나는데, 이 연기가 저녁에만 나는 줄 알았는데 아침에도 나요. 너무 추워요. 음, 온도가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단풍잎들도 얼었어요.
여기 시그집 아파트보다 더 좋아요. 너무 예뻐요.
왜 그런 거지?
골목에서도 놀 수 있는데 아파트는 차들이 많이 다니는데 여기는 아침마다 뛰어놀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는 차도 하나도 없어요.
밤에는 밤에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있잖아.
별이요. 엄청 어두워야 돼요.
응. 그러나?
그러면 발이 쫑쫑쫑쫑쫑쫑쫑쫑 이렇게 보여요. 그 옛날 내가 어렸을 적에 늦은 밤 시골길을 걷게 되었지. 아빠의 등에 업혀 밤하늘 쳐다보니 하늘엔 별들이 총총. 그 중에서도 유난히 밝은 다섯 개 반짝이는 별들을 보고 아빠가 들려주신 아주머 나라 얘기, 슬픈 왕년의 얘기. 아카시오페아. 슬픈 듯 지녀서도 슬프지 않는 내 모습이여. 아카시오페아. 언제나 밝은 별이여. 이제 캠핑장에서 이제 떠나야 돼요. 어디로 갈지 몰라요. 어, 네, 안녕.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인가요?